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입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입냄새는 구강 위생 상태가 좋지 않거나 특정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아래에 소개해드리는 음식들은 구강 건강을 개선하고 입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일. 녹차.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입냄새를 유발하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 녹차에 함유된 불소 성분은 치아를 단단하게 만들어 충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이. 사과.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치아에 쌓인 음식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사과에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은 입냄새를 유발하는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식사 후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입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삼. 깻잎. 깻잎에 함유된 페릴아알데히드나 페릴케톤 등의 성분은 입냄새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 깻잎은 비타민씨, 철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사. 요구르트. 요구르트에 들어있는 유산균은 장 내 유해균을 제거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장내 유해균이 제거되면 구취 또한 줄어들 수 있습니다. 또 요구르트에 함유된 칼슘과 단백질은 치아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오. 레몬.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잇몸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. 또 신맛을 내는 구연산은 침샘을 자극해 침 분비를 촉진하고 구강 건조로 인한 입냄새를 막아줍니다. 레몬을 얇게 썰어 입에 물고 있거나 레몬수로 가글을 하면 입냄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. 육. 김. 김에 풍부한 엽록소와 항산화 성분은 입 냄새의 원인이 되는 트리메틸아민이나 메틸머르캅탄 같은 성분의 분해를 돕습니다. 또 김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치아에 남아있는 음식 찌꺼기를 씻어내는 역할을 합니다. 칠. 파슬리. 파슬리에 함유된 아피올은 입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 엽록소는 천연 항생제로 작용해 구강 내 세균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식사 후 파슬리를 한 움큼 씹으면 입냄새를 줄일 수 있습니다. 팔. 민트. 민트에 함유된 멘톨 성분은 입냄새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 항균 작용이 있어 구강 내 세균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식사 후 민트차를 한 잔씩 마시면 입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구. 클로렐라. 클로렐라에 함유된 엽록소와 섬유소는 입냄새를 유발하는 박테리아의 활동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치아와 잇몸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, 칼륨, 마그네슘 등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십. 물. 물을 충분히 마시면 구강 내 세균을 제거하고 침 분비를 촉진해 입냄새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물은 음식물 찌꺼기를 씻어내고 치아 표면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도 중요합니다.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위의 음식들을 참고하시어 입냄새 없는 상쾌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